안녕하세요, 닌몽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이게 업데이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보니까 오토바이인 거예요. 오토바이. 이 언턴드에서 오토바이가 나왔다니, 이 말이 되십니까 이게? 그래서 오늘 오토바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신기해서 찍는 거예요. 요즘 영상을 안 올렸기도 했고. 이게 176, 그러니까 이 차 번호가 176이에요. 오케이? 176, 176인데 이게 뽑는 법이 있더라고요. 이게 골뱅이 뭐였지? 맞아, 이거야. 골뱅이 VEHICLE 한 다음에 이게 닉네임 닌몽 하고 슬래시, 아니 맞나? 슬래시에다가 이 자동차 번호를 쓰면 되는데, 이 번호가 176이잖아요. 176을 하면 여기 위에서 하늘에서 자동차가 떨어져요. 근데 이거 하려면 저는 싱글 플레이에서 치트 허용해가지고 이렇게 뽑았고요. 나 한번 차 타볼까요 이거? 너무 멋있어요. 봐봐요. 이게 검은색 바이크, 하늘색 바이크, 초록색깔 바이크, 주황색, 그리고 180 보라색깔 바이크, 이게 181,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하고 노란색깔, 그리고 182 흰색깔. 나중에 눈맵에서 쓰고 다니면 못 찾을 것 같은데. 이게 183 노란색깔 기폭장치 닮았어요. 아무튼 이 자동차가, 아니 자동차래, 오토바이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이게 그 뭐지, 사륜 오토바이 있죠? 사륜 오토바이 그거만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가봅시다 일단. 네, 불도 켜지고. 근데 이게 2인용인가? 모르겠네. 1인용? 1인용이네. 본격적으로 타보겠습니다. 제 운전 실력 믿죠? 저 얼마나 운전 잘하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방송 보신 분들은. 경찰 오토바이는 안 나오나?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드라이브.
오, 이렇게 타요. 근데 이게 웃긴 게 이게 로드킬 되나? 잠깐만요. 어우씨. 나와! 어? 죽네? 요, 로드킬 되네. 오. 자, 죽어라. 아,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여기에, 막, 잠깐, 스페이스를 눌렀다. 타다가, 타는데, 이렇게 가는 중에, 엎어질 수도 있고, 근데 봐봐, 봐봐. 너 말이야, 너. 이렇게 엎어졌잖아요. 자동으로 쓴다니까요? 아, 진짜 신기하네. 이렇게 해서 따로 카잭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카잭 한번 구하러 한번 가볼까? 이게 카잭을 구했는데요. 이렇게 하고 딱 해도 자기가 계속 서 있어요. 이 카잭이 필요 없는 오토바이네. 보이죠? 이렇습니다. 야! 이거 나중에 차고 같은 거 만들 때 차고 작게 만들어서 괜찮겠네. 그럼 저는 오늘 아, 자꾸 이 말이 아니야. 이 말투가 아니야 이게. <clears throat> 그럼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바이.